제삼십구 장.
산염소가 새끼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 달 만에 만삭이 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은 몸을 구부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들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들나귀를 놓아 자유롭게 하였느냐? 누가 빠른 나귀에 매인 것을 풀었느냐? 내가 들을 그것의 집으로 소금 땅을 그것이 사는 처소로 삼았느니라. 들나귀는 성읍에서 지껄이는 소리를 비웃나니 나귀 치는 사람이 지르는 소리는 그것에게 들리지 아니하며 초장 언덕으로 두루다니며 여러 가지 푸른 풀을 찾느니라. 들소가 어찌 기꺼이 너를 위하여 일하겠으며 네 외양간에 머물겠느냐? 네가 능히 줄로 매어 들소가 이랑을 갈게 하겠느냐? 그것이 어찌 골짜기에서 너를 따라 써레를 끌겠느냐? 그것이 힘이 세다고 네가 그것을 의지하겠느냐? 네 수고를 그것에게 맡기겠느냐? 그것이 네 곡식을 즙으로 실어오며 네 타작마당의 곡식 모으기를 그것에게 의탁하겠느냐? 타조는 즐거이 날개를 치나 학의 깃털과 날개 같겠느냐? 그것이 알을 땅에 버려두어 흙에서 더워지게 하고 발에 깨어질 것이나 들짐승에게 밟힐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 새끼에게 모질게 대함이 제 새끼가 아닌 것처럼 하며 그 고생한 것이 헛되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지혜를 베풀지 아니하셨고 총명을 주지 아니함이라. 그러나 그것이 몸을 떨쳐 뛰어갈 때에는 말과 그 위에 탄 자를 우습게 여기느니라. 말의 힘을 네가 주었느냐? 그 목에 흩날리는 갈기를 네가 입혔느냐? 네가 그것으로 메뚜기처럼 뛰게 하였느냐? 그 위험스러운 콧소리가 두려우니라. 그것이 골짜기에서 발굽질하고 힘있음을 기뻐하며 앞으로 나아가서 군사들을 맞되 두려움을 모르고 겁내지 아니하며 칼을 대할지라도 물러나지 아니하니 그의 머리 위에서는 화살통과 빛나는 창과 투창이 번쩍이며 땅을 삼킬 듯이 맹렬히 성내며 나팔소리에 머물러 서지 아니하고 나팔소리가 날 때마다 힝힝 울며 멀리서 싸움 냄새를 맡고 지휘관들의 호령과 외치는 소리를 듣느니라. 매가 떠올라서 날개를 펼쳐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어찌 네 지혜로 말미암음이냐? 독수리가 공중에 떠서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이 어찌 네 명령을 따름이냐? 그것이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며 뾰족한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 살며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그 눈이 멀리 봄이며 그 새끼들도 피를 빨아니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있느니라.
제사십 장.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쳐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겠으니 내게 대답할지니라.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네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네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소리를 내겠느냐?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너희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니라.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은밀한 곳에 둘지니라. 그리하면 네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리라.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배의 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그 뼈는 놋관 같고 그 뼈대는 쇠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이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모든 들짐승들이 뛰노는 산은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내느니라. 그것이 연잎 아래에나 갈대 그늘에서나 늪 속에 엎드리니 연잎 그늘이 덮으며 시내 버들이 그를 감싸는도다. 강물이 소용돌이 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 요단 강물이 쏟아져 그 입으로 들어가도 태어나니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꿰 수 있겠느냐.
제칠 장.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구절은 욥기 삼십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삼십구 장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산 염소가 새끼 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하나님께서는 지난 장에서 이제 욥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욥이 그토록 듣고 싶었던 그 고통에 대한, 고난에 대한 그 문제에 대한 그 해답은 주지 않으셨죠. 그 대신에 창조 세계가 얼마나 신비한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번 장에서도 그 대답을 직접적으로 하지 않으십니다. 그 대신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들에 대해서 이제 또 말씀을 하시면서 욥에게 물어보십니다. 먼저 산염소 또 암사슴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암사슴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들사슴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산염소 그리고 이 암사슴은 무엇을 나타내는가 하면 집에서 키우는 짐승이 아니라 들짐승을 이제 나타내는 거죠. 집에서 키우는 짐승들은 사람이 이제 보살펴 주기 때문에 그들이 어떻게 새끼를 낳는지 또 어떻게 일상적으로 생활을 하는지 사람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에 나온 산염소나 또 암사슴 같은 이 들, 이런 들짐승들은 그렇지가 않죠. 사람에게 길들임을 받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들에 대해서 잘 알지를 못합니다. 새끼를 언제 치는지, 또 몇 달 만에 만삭이 되는지, 어떻게 새끼를 낳는지 이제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거죠. 이 들짐승들에 대해서는요. 그렇지만 이 산염소 또 암사슴 같은 이런 들짐승들은 사람의 도움을 받지 않고서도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새끼를 낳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따라서 새끼들을 키웁니다. 새끼들은 그렇게 자라다가 또 때가 되면 어미의 품을 떠나죠. 이 모든 것들은 사람이 잘 알지도 못하고 또 사람이 그들을 보살피지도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또 보살피고 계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그 욥기를 계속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들나귀 또 들소, 타조 그런 동물들을 예로 드시면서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사람이 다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그 모든 일들까지도 주관하시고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 지금 사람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건 역시도 사람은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건 역시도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다. 하나님이 지금 그것을 욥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을 당할 때 참 어렵습니다. 이유라도 알면 참 좋을 텐데 이유도 알지 못하는 그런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참 어렵죠. 그렇지만 우리는요, 그럴 때일지라도 그런 고난조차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고 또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이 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참새 두 마리가 정말 동전 몇 개에 팔리는 그 참새 두 마리도 하나님이 그것을 잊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고 계시다는 거예요. 오늘 머리털이 몇 개 또 빠져도 그 빠진 것조차도 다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렇게 관심을 갖고 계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십자가에 죽게 할 만큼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에게 관심이 있다. 내가 너를 인도할 것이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는요, 모든 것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 산염소 또 암사슴 그런 것도 이해할 수 없는데 어떻게 우리에게 오는 그 모든 것들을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 모든 것 위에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주관하심을 믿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문제들보다 그 모든 것 위에 계시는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 하나님 의지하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온 성도님들에게 구령의 열정을 주셔서 전도에 힘쓰게 하시고 또 많은 영혼을 우리를 통해서 구원해 주시도록 기도합니다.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계속 품고 기도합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금요일까지 미주성결교회 총회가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도 참석 중이신데 하나님 성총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중단되고 무고한 생명이 희생되지 않도록 우리 이 모든 기도 제목들을 놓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